안녕하세요. 가면쓴라이더입니다. 지금은 제가 자동차 검사소를 가려고 해요. 4시까지 자동차 검사소를 가야 되는데, 자동차 검사소에 가는 이유는 구변 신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구변 검사를 받으러 가는데요. 제가 에로 슬립온을 달았어요. 에로 슬립온을 달았는데 제 데시벨은 102.2 데시벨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법적으로 이제 102.2 데시벨을 초과하면 안 되는데, 그냥 집에 있는 소음 측정기로 재봤을 땐 한 100데시벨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말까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오차 범위가 있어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구변 검사를 받고 만약에 구변 검사에 <laughs> 실패를 하면 다시 순정화 시켜야죠. 그래서 순정 배기는 아직 팔지 않고 있었습니다. 가기 전에 고급유 한 사발 넣어주고, 그리고서 이제 가서 검사를 받아봐야죠. 아이고, 도착했습니다. 이륜차 검사장에 도착을 했는데 검사 접수를 해야 되는 건가? 이거 시동을 끄기가 좀 애매한데? 요 안에서 배기 측정하면은 큰일 나겠는데. 저희 혹시 4시 검사 예약인데 그냥 기다리면 돼요? 시동 끄면 안 되는데. 얘 열 받아야 되는데.
사무실로 가라는데. 자, 합격했습니다. 걱정했는데, 지금 보시면 에로 소음기 19, 129, 내경 67, 순정촉매 유지, 사일런스 미장착, 허용 기준은 102.2인데 저는 101.3데시벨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쪽에서 이제 얘기해 주시는 거는 한 2년 뒤, 3년 뒤에는 이걸 무조건 넘는다, 이 소음 기준을. 안에 이제 촉매 뭐가 노후화돼서 그렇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되면은 뭐 순정화 시키든지 아니면은 다른 배기로 교환하든지 뭐 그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거는 3년 뒤의 일이니까 일단 오늘의 저는 합격했습니다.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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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